야, 그래도,
누구한테
아,
얼마 전에 모의고사 봤다는데 아니 뭐 말을 좀 해주면 좋은데 그냥 몰라 뭐 이런 식이니까.
음.
노래 잘하더라고. 너무 커요. 조금만 그래도 좀 이렇게 해주세요.
비 올 때 오면 좋을 것 같아.
아, 좋을
예, 맞아요.
예.
비 올 때 한번 <laughs> 갑자기 우리 지금 막 번개 한번 하시죠.
빗소리 들으면서.
비 올 때.
네.
비 올 때는.
딱 두 번 경험을 했거든요.
음.
이제 30대 초반에 이제.
신곡 나오니까.